안녕하세요. 박경희 변호사입니다. 아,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되게 오랫동안 유튜브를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. 사실 유튜브 마지막 올린 지 일 년 넘은 것 같은데, 뭐 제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은 몇몇 패친분들 만나면은 어, 왜 안 올리시냐, 무슨 일 있으시냐 걱정도 하시고 디엠도 보내주시고 하셔가지고 아, 되게 죄송하더라고요. 근데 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잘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는데 뭐 애들 입시 뒷바라지도 하고 하느라고 조금 정신이 없어서 유튜브를 좀 하지를 못했네요. 어, 이제 다시 이제 유튜브를 좀 재개를 해보려고 하고요. 사실 컨텐츠는 <laughs> 머릿속에 있는 건 굉장히 많은데 아, 이렇게 풀어내지를 못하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오랜만에 유튜브 동영상 올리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는 보통 New Year's Resolution이라고 하- 해서 새해 되면 뭐 결심 같은 거 하잖아요. 저도 사실 이제 신년 초에 아, 나는 올해는 뭘 하지? 뭐 당연히 이제 회사에서 이제 파트너 변호사로 일하고 있으니까 뭐 고객한테 잘해야 되고 이제 회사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내 역할을 해야 되고 뭐 집에서도 뭐 엄마이기도 하고 아내이기도 하고 하니까 아, 그 역할 잘해야지 뭐 그런 이제 뭐 개인적인 개인적으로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뭐 이런 거 잘해야 된다는 생각도 당연히 했는데 좀 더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음, 저 같은 경우에도 사회에서 받은 게 많은데 뭔가 이에 보답하는 활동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뭘 잘하지라는 생각을 했을 때 사실 제가 이제 뭐 여러 회사의 사내 변호사를 하기도 했고 또 지금은 이제 기업 자문 쪽에 이제 변호사로 뭐 이십 년 가까이 했었으니까 보통 이제 사내 변호사를 하고 있는 후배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기업 자문을 이제 전문 분야로 하고 싶어 하는 이제 후배 변호사들, 이제 제가 아는 변호사들에 대해서 뭐 커리어 코칭을 하거나 아니면은 좀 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좀 어려운 거 이런 거 고충 상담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해줬는데 어, 되게 고맙다는 <laughs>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내가 잘하는 부분이고 내가 좀 더 그냥 주변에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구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아, 이거를 꼭 이제 저를 이제 개인적으로 아는 뭐 학교 후배라던가 이렇게 아는 후배들 말고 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아시는 분들, 사실 얼마 전에도 이제 한 사회 총회를 갔는데 이제 모르던 변호사님이었는데 어, 구독자라고 <laughs> 하시더라고요.
그래서 어, 되게 고맙기도 하고, 그래서 다행히 뭐 그분은 옆자리에 앉게 돼서 몇, 몇몇 이제 코칭 같은 걸 해드리기는 했는데, 어, 그렇게 저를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또 조금은 상담하고 싶은 내용들이 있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한 일주일에 삼십 분, 한 시간 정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, 그러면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런 사내 변호사나 기업 자문 쪽 하시는 변호사님들이 뭔가 본인 커리어 코칭 내지는 뭐 이제 고충 상담하고 싶은 분들한테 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생각에는 이제 일주일에 한 분 정도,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네, 네 분 정도 되시겠죠? 그래서 매달 일 일 이제 좀 이메일로 신청을 받아서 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선착순으로 한 달에 네 분 정도 좀 상담을 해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직접 만나는 거는 사실 또 거리가 머신 분들도 있고 해서 이렇게 줌으로 상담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뭐 기본적으로는 선착순이기는 하지만 혹시나 또 상담 신청 <laughs> 내용을 보니까 되게 좀 상황이 좀 급박하고 좀 신속한 좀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분은 좀 예외적으로 어, 순서를 좀 올려서 상담을 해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도 변호사 업무가 뭐 아시겠지만 사실은 서면으로 뭔가 내용을 파악하는 게 훨씬 더 빠르거든요. 빠르고 정확하기 때문에 이제 상담을 좀 더 효율적으로, 뭐 사실 삼십 분, 한 시간 이게 긴 시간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상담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어, 저한테 이제 신청 메일 이제 보내실 때 좀 본인의 사정을 제가 미리 좀 알 수 있도록 이제 현재 근무하고 있는 곳의 명함하고 뭐 주요 이력, 뭐 이제 학교, 이제 학부 어디 나오시고 뭐 사신지 로스쿨인지 몇 기인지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언제부터 어디까지 뭐 근무를 했는지 이런 것들 주려, 사실 뭐 주-, 이력서 뭐 첫 번째 페이지 정도? 이 정도 내용하고 본인이 사실 좀 상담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잖아요. 그거에 관련된 배경사실, 어, 그런 거를 조금 좀 정리해 주시고 마지막에 질문. 이거를 얘기하고 싶어요. 뭐, 아, 제가 좀 이직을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 가면 괜찮을까요? 아니면은 뭐 지금 회사에서 아, 좀 팀장님이 이신 분과 조금 이런 부분에 갈등이 있는데 뭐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하여튼 그런 식으로 질문. 이제 그런 거 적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어, 제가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월별로 네 분 선택해가지고 제가 메일을 드릴게요. 어, 약속 잡게, 약속 잡게 해서 약속 잡히면은 그 시간에 이제 줌으로 뵙고 좀 상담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이것도 <laughs> 생각한 지 일주일은 됐는데 또 자꾸 너무 미뤄져가지고 야, 이렇게 하다가는 올해 다 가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회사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어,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. 뭐 제 생각에는 그래도 초반이 경쟁이 덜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다 쭈삣쭈삣 하고 있을 때 저요 하고 먼저 손들면 상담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월 달은 벌써 반이 지나가가지고 두 분밖에 못할 것 같고, 어, 그, 이거 동영상 보시는 대로 그냥 먼저 보내주시면 이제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요. 어, 이월 달부터는 매월 일 일, 매월 일 일 이제 선착순으로 들어온 메일 보고 제가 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새해 어떤 결심하셨는지 되게 궁금한데요. 뭔가 뭐 나름 큰 원대한 계획 세우셨을 것 같고 계획하신 일들 다 잘 이루어지고 올 한 해도 큰 성과와 발전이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